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문생입니다. 오늘 마저 체널코너 개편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티즈 스카이라인과 모두의 게임 겨우 인격 그 하나가 홍신투 홍신게임 노래방인데요. 예, 이번에는 시티즈 스카이라인이 새로 코드가 새로 생겼고, 이 세 개는 이, 일, 일, 이, 삼, 사, 오, 그러니까 다섯 개, 여섯 개, 여기 여섯 개는 아예 정지입니다. 나머지는 정상이고요. 이거는 녹화 중지됐고요. 하지만 무리의 게임은 컴퓨터 게임에서 대체할 수가 있고요. 지금 검토 중이에요. 홍신투하고 홍신은 이걸 합쳐가지고 오픈비디로 그 있거든요. 그 오픈비디. 지금 그것도 지하 전쟁 게임인데 이건 컴퓨터 버전, 그건 컴퓨터 버전이고, 컴퓨터 버전이 홍신 투 버전이에요. 네, 그걸 지금도 검토 중이에요. 그때 오, 이게 두 개 통합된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때. 음, 분리될 수 있고 통합될 수 있고, 그냥 그, 그때 그때 그때마다 달라서 아마 통합되고 나서 나중에 분리되면 그때는 오픈비디는 살아있을 거라고 예측합니다. 뭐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뭐 내용은 지금 여기서 적을 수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이게 지금 뭐 문제가 생긴 게 없다고 했는데 지금은 해결돼가지고 괜찮고요. 이건 뭐 나중에 그때 가서 알 수가 있, 있습니다. 지금 하여튼 연구용, 연구용 삼 개월, 약 삼 개월간은 이 두 개, 이 세 개는 저 못하고 못합니다. 이거는 검, 세, 세 개는 못하고 세 개는 검토 중이고, 다른 걸로 대체 검토 중이고, 하나는 아예 신설됐거든요. 뭐 이렇게 할 수 있다. 사실 이거 오월 팔일에 이게 임시계정 됐죠. 임시계정 나중에 뭐 모르겠습니다. 이거 다음 시티 스카이라인입니다. 참고로 오월 십이일, 오월 십일일에는 영상이 두 개 나옵니다. 이거는 오월 십일일 거고요. 다음 건 오월 십일일 건데, 오월 십일일이 영상 네 개요. 오전 두 개, 오후 두 개. 이게 해서 영상 두 개, 네 개 올라옵니다. 그때는. 음, 그때 복구, 복구된 기념으로 올린 거니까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나중에 뵙 뵙겠습니다. 이거는 최초 공개 열한 시 삼십 분에 공개합니다. 그러면, 예. 이런, 이런 시장? 이런 시장? 란디? 아.